요 며칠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 거의 한 5일, 6일쯤만 해도 이제 좀 날씨가 풀리는가 싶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이제 <laughs> 아무리 이거를 꽁꽁 싸매고 해도 칼바람, 아주 매서운 이 바람을 맞기에는 역부족이죠. 내가 이제 하늘에서 아버지께서 막 진짜 그 빗줄기가 내려오는 걸 보여주시고, 뭐, 용구름도 보여주시고, 특이한 그런 구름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이제 우리 빛의 일꾼들에게, 형제들에게 이제 한번 공유해 주려고 좀 찍고 있는데, 한 15분 있었나? 와, 손이 이제 얼어가지고 <laughs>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죠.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통스럽더라. 그 정도로 이제, 뭐 그냥 춥다 그 정도가 아니야. 그냥 매섭다. 따갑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어요. 너무 추운데. 이제 그 얼마 전에 이제 유릴 대천사께서 이제 12월 31일, 1일 이때 이제 나에게 이제 앞으로 점점 더 이제 추워진다. 그에 대한 내용을 전달해 주셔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금 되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겨울은 계속 추워질 뿐이지 뭐 따뜻한 겨울 이런 건 없습니다. 없고 이제는 폭염이 이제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굉장히 이제 차가워집니다. 차가워지고 그런 시기를 접어들었습니다. 그 지구는 빙하기로 이제 접어들기 때문입니다. 냉각화가 굉장히 빨리 되고 있어요. 지금 빙하들이 다 녹고 있습니다. 북극, 남극 빙하들이 거의 다 빠르게 녹고 있기 때문에 그 빙하가 녹는 이유는 사람들이 아직도 뭐 온난화 때문이라고 하는데 과학자들이 헛소리하지 말라고 그러고, 그 클로킹에서 있는 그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 우주선들이 일부러 그렇게 이제 기체에서 우주선에서 나오는 기체에서 나오는 그 빛과 열로 일부러 그렇게 녹이고 있습니다. 왜? 그 얼음들이 빨리 녹아야지 바닷물이 차가워지고 원래 그 태초 상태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빙하기로 만들기 위한 그러한 이제 것입니다. 자, 하나 보고 갈게요. 얼마나 추운지 지금 한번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이 물론 뭐 출퇴근하면서 그 느낀 한파 얼마나 추운지 느끼겠지만
날씨 소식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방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체감온도 영하 20도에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기상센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하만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극강 한파가 기승을 부리면서 서울에는 올겨울 첫 한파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경기 북부와 동부, 강원 내륙과 충북 북부, 경북 북부에도 한파 경보가, 그 밖에 내륙 대부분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10.5도에 체감온도 영하 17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체감온도가 20도 가까이 돼.
춘천과 강릉, 안동의 체감온도 영하 15도 안팎, 청주와 부산의 체감온도 영하 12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도.
내일도 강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충남 서해안과 호남, 제주
계속 추워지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모르면은 이제 또 이제 부주의적 맹시 빠져가지고 겨울이 뭐 제대로 추워야 뭐 좋은 거지, 뭐 여름 되면 또 뭐 가을 되면 또 곡식도 이제 풍성하게 그렇게 풍년이 되는 거지. 이것은 옛날 말입니다. 옛날 말이에요. 지금은 이제 인류 마지막 시대예요. 시대이기 때문에 이걸 징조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분별. 자, 하나 보죠. 자, 과학자들이 지금 왜 점점 더 추워지는지를 이유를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런 게 있더라고. 자, 이거. <clears throat> 자, 이거 썸네일 볼게요. 썸네일만. 자, 아무도 이유를 모른다. 자, 과학자들조차 이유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이제 지금, 온도가, 바닷물 온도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것을 모른다는 이야기야. 원인을 알지 못하겠다라는 이야기지. 대서양 해류가 멈추는 중이고 한국 평균 기온 마이너스 20도씨 될지도 모른다. 앞으로 이제 날씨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지? 자, 올겨울부터 닥칠 빙하기, 이런 이제 썸네일이 다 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자 있는데 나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있어요. 곧 지구는 이제 빙하기로 이제 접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이제 날씨가 뭐 냉각화가 되고, 빙하가 아주 빠르게 지금 녹고 있고, 그리고 이 우리 지구 하늘에는 대기권, 응? 외기권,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 하늘에는 지금 수많은 수백만 대 이제 은하, 연합, 아슈타르 사령부의 우주선들이 지금 정찰을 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우주선에는 이제 그 뜨거운 빛과 열이 나옵니다. 그 빛과 열에 의해서 이제 이 얼음을 녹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이것은 아버지께서 알려주셨고, 은하 함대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클로킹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구 이제 차원 상승하는 작전을 전개해서는 작전 테라라고 합니다. 작전 테라. 이 작전 테라를, 테라 작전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재림의 한 예수로서 지금 땅에서 하고 있고, 은하 함대는 이제 천군들은 하늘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작년 2월 7일 가브리엘 대제사장께서 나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어요. 자, 온난화를 걱정하느냐? 온난화는 냉극화다. 빙하는 녹아 차가운 물이 되고, 그 물은 바다를 더욱 깊고 차갑게 만든다. 아무것도 존재하기 어렵다. 존재한다면 태초의 모습일 것이다. 이것이 지구의 회귀이며 가이아 어머니의 분노이다. 이걸 내가 이제 한책협 카페에다 한국 영성 책석협에다 올려두었습니다. 이거 가브리엘 대천사께서 이제 가이아 어머니 분노로 인해서 지금 빠르게 지금 빙하들이 녹고 있고 바닷물이 차가워지고 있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있어요. 평년보다 지금 10도 더 지금 낮은 기온이고 과학자들조차 지금 이 지구가 빠르게 지금 차가워지고 있고 바닷물도 지금 차가워지고 있고 이 원인을 알지를 못합니다. 자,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구 극이동을 앞두고 있을 때 나타나는 그러한 징후입니다. 징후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 년 후에는 지구는 이제 리셋이 됩니다. 리셋이 된다는 말은 뭐냐면 대정화, 지구 대정화 기간을 거쳐서 그 한 일주일, 2주 정도를 거쳐서 이때는 이제 은하 연합의 아슈타르 사령부 우주선 내려와서 그렇게 이제 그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제 능력으로 그러한 것을 가지고 이제 다 정화를 시켜버립니다. 지구 전체를 다 원래대로 돌아가게 만들고 바닷물은 다 이미 다 덮여져 있는 상태고 그렇게 해서 그냥 오랫동안 방치를 해둡니다. 이 지구는. 그리고 이 지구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살 수 없는 이제 상태가 오기 때문에 지금 인류 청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팬데믹, 전쟁, 뭐 지진, 화산 분출, 어떤 나라는 침몰하고 어떤 도시는 침몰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다반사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극이동이 이루어지면은 수많은 거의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죽습니다. 극이동, 극이동, 극이동 이런 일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